심리적 계산표라고 했습니다. 보험료랑 상품으로 상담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심리적 가격표를 여러분들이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자, 이제 예시를 좀 들어드릴게요. 혹시 스타벅스 커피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? 아메리카노 얼마예요? 한 사천칠백, 팔백 원. 제일 작은 사이즈가, 톨 사이즈가. 택시비 기본요금 얼마예요? 사천팔백 원. 근데 사람들은 아, 사천칠백 원짜리 커피 마시는 거는 비싸다고 생각하지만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택시비 엄청 아깝게 생각해요. 택시비 이백 원 오른 거랑 스타벅스 커피 사천구백 원으로 이백 원 올린 거랑 체감이 어때요? 택시비 올리면 또 올랐어? 아, 왜 이렇게 비싸? 택시 이제 안 타야겠다 하잖아요. 이게 같은 돈인데 사람마다 다 다르게 느끼는 것을 이제 멘탈 어카운팅의 가장 기초적인 예시라고 합니다. 또 하나 들어드릴까요? 급여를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 받았어요. 여기다가 본부장님이 고생했다고 오십만 원 더 얹어줬어요. 근데 이 오백만 원은 내가 계산해서 쓰려고 하고 고정지출이 얼마인지 아이한테 얼만큼 들어가는지 계산해서 쓰는데, 본부장님한테 보너스로 받은 오십만 원은 이거 보태서 뭐 사야지 라고 생각해요. 같은 돈인데 다르게 느끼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는 이 멘탈 어카운팅을 고객한테 전달하면 돼요. 같은 보험료 이십만 원인데 다르게 느껴지게끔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.